이 증권시장이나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죠. 아마 오늘 정도 되면은 이제 내일이 미국 시장이죠. 미국 시장이 열리면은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미국이 중국하고 이제 경제적으로 이혼을 하는 거죠. 예, 갈라서는 겁니다. 뭐 유식한 말로 decoupling을 하는 건데 미국은 별로 이제 불편한 게 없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미중 관세 협상을 통해서 이제 확연하게 미국의 조야가 확인한 것은 중국 공산당이 세계 재패에 대한 패권 야욕을 드러낸 거죠. 이제 그것이 가장 여실하게 드러났던 것이 바로 희토류를 수출하는 것뿐만 아니고 희토류를 사용해 가지고 만드는 반도체나 방산업체도 중국의 상무성에 허가를 얻어라, 이런 이제 일종의 협박을 한 거거든요. 그게 아마 굉장히 많이 아, 저 양반들이 실수를 하는구나 이렇게 제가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미국의 공화 양당 모든 사람들에게 중국 공산당이 대단히 위험한 그런 그 설마 그 정도까지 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정도까지 한 거죠. 예. 그래서 참 이번에 대처하는 걸 보게 되면은 트럼프란 사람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참 그 지도자를 잘 둔다는 것이 국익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예, 주류 언론들은 일체 지금 다루지 않습니다. 예, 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한국 신문들도 보니까 일체 다루지 않았네요. 이게 오늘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에 좌현 상측에 있는 예, 미국과 차이나가 예, 이제 무역 협상이 거의 타결이 임박한 것 같다, 이런 기사가 나와거든요. 그렇지만 뭐 다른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다른 이야기가 없는데, 예, 이 이번 글도 샤나카 안슬렘 페레라는 분이 아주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타임라인을 따라 가지고 이번 사건을 재해석을 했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예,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예, 불가능한 일이. 가만히 계시 보시죠. 예, 예, 이제 이렇게 지금 그게 났는데, 예, 이 지금 이번 협상의 의미를 가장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 브레튼 우즈 이후에 최대 규모의 경제적 재편이 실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태의 본질은 무역협상이 아니고 중국이 핵심 자원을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밝힘에 따라서 미국이 아 중국이 전 세계를 제패하려고 하는 그런 제국주의적 그런 야심을 갖고 있구나, 이거를 간파하고 중국의 희토류 공급망 통제에 맞서 가지고 미국이 인류 문명의 공급망 구조 전체를 무기화하고 동맹국을 총동원해 가지고 새로운 공급망 체제를 구축하는 이른바 경제적 이혼을 말합니다. 이런 해설을 어마어마한 거죠. 예, 이런 걸 다 내다보는 겁니다. 그렇게 이런 쉽게 이야기하게 되면은 중국이 희토류 공급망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방산업체들에게 전부 다 예, 희토류 통제의 원료뿐만 아니고 완제품 수출을 전부 다 중국의 허락을 받아라 이렇게 협박을 한 겁니다. 그것에 맞춰 가지고 미국이 비장의 카드를 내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을 완전히 아웃시키는, 공급망 체제에서 완전히 아웃시키는 그런 구상을 밀어붙였고 그 구상에 대해서 중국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만큼 이제 아킬레스건이라고 불릴 수 있는 중국의 희토류 공급망 독점 체제가 이제 해체가 되는 그런 카드를 미국이 동원한 거죠. 그리고 중국의 현저하게 줄어든 대미 무역을 전부 다 아시안 국가로 넘겨버린 겁니다. 이제 세계 시민들은 앞으로 이제 그런 공급망 재조정 정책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향후 오 년간 인플레이션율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이고 중국산 값싼 제품들이 이제 공급이 더뎌지기 때문에 예, 뭐 조금 비용은 치르겠지만 어떻든 이번에 관세 전쟁을 통해서 중국이 그냥 복리후생 차원이 아니고 미국에 대항해서 세계를 제패해야겠다 그런 야욕이 그냥 수면 위로 전부가 다 드러나 버린 그런 효과가 있었던 거죠. 그거를 이제 무력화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지배 엘리트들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 그리고 특히 도널드 트럼프란 사람은 천재입니다. 천재. 한 방에 그냥 완전히 갈려버린 겁니다. 그런 것을 주류 언론들이 일체 이제 이야기를 안 하는 건 몰라서 이야기 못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샤나카라는 분이 쓴 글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핵심 요건이 두 개입니다.
오늘은 이 중국 문제를 세계에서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몇 편 나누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당장 이해가 안 되더라도 두 번째 방송, 세 번째 방송을 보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완전히 각인이 될 겁니다. 시월 이십육일에 미중 휴전은 브레튼 우즈 체제 붕괴 이후에 가장 중대한 글로벌 경제 재편을 숨기고 있으며 미국은 중국을 완전히 배제한 공급망 구조를 무기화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하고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악수하고 뭐 상호 설린 관계를 유지하게 그렇게 외교적인 수사를 쓰겠지만 실질적인 내명은 완전히 중국을 공급망 체계에서 아웃시켜버린 겁니다. 이번에 완전히 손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전패한 겁니다. 이십사일 날 중국에 대해서 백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 그리고 이틀 만에 손을 든 겁니다. 중국 정부가. 그리고 이번에 큰 효과는 미국의 상하원 민주공화당을 물론하고 전부가 중국의 야욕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한 겁니다. 중국의 희토류 가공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에 맞서 가지고 미국의 관세 위협 및 기술 동맹 차단 시도에 대응하여 미국이 칠십이 시간 내에 말레이시아, 태국, 캄보디아 등을 동원해 가지고 희토류 채굴 및 재련시설에 대한 광물협정을 체결하고 중국의 의존도를 현저하게 줄이는 일종의 공급망 병렬 체제를 대안을 마련한 겁니다. 대안을. 그러니까 <laughs> 어마어마한 거죠. 대안이 있기 때문에 동점력을 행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중국은 우리가 이렇게 협박을 하게 되면은 미국이 방산이나 전자나 칩 전체가 마비가 되기 때문에 먹혀들 거라고 본 겁니다. 그런데 대안을 마련한 겁니다. 대안을. 둘째, 이러한 움직임은 사십 년간의 미중 경제적 상호 의존에 대한 조직적인 철거, 예, 완전히 아웃시켜버린 겁니다. 중국을. 양국 간의 총체적인 경제적 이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미국 중국 무역은 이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그게 날아간 게 아니고 그게 전부가 다 아시안 국가들이 수혜가 된 겁니다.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나라를 전부 다 미국 쪽에서 줄을 세운 겁니다. 이것으로 인해 중국 무역은 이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무역 자본이 아시아 국가로 이동하면서 미중 무역 협상은 휴전이 불가피하고 받아들이는 경제적 분리를 완료할 시간을 벌어주는 수단일 뿐입니다. 두 사람이 악수하고 뭐 잘 될 거다 이렇게 하지만 그 이면에는 뭔가 하니까 완전히 그죠, 도널드 트럼프가 뭡니까, 중국 공산당을 그냥 때려 부셔버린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인플레이션율이 약간 상승하는 그런 비용은 세계 시민들이 받아들여야 되지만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오 년에 걸쳐서 일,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거다 이런 이제 예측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 웃고 악수하는데 예, 완전히 그냥, 완전히 그냥 박살을 내버린 겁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거둔 큰 성과는 중국 공산당이 확실하게 미국에 맞서 가지고 패권을 추구한다는 것을 이번에 희토류 통제로 인해 가지고 밝혀진 겁니다. 그냥 희토류의 단순 원재료 수출뿐만 아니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우리한테 와서 허가를 받아라 이렇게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완전히 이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월스트리트저널 기, 이 기사는 그냥 양국이 휴전에 동의했다 뭐 이 정도 수준인데 그걸 한 벅을 여러분들 베끼고 들어가게 되면 어마어마한 사건인 겁니다. 이 사건이. 예. 그래서 이 사건이 여러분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한 불확실성은 이번에 완전히 해소가 된 겁니다. 그 미국 증시 아마 내가 보는 순풍, 예, 날개를 다는 그런 효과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